누나, 멘사 영재 프로그램 문제를 1분 안에 풀어보쇼!
83은 24, 86은 48. 곱한 거 아니야? 83에 24, 86에 48, 95, 46? 왜 갑자기?
그러니까 멘사 영재 프로그램 문제 아니겠어?
95, 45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니잖아. 8, 3을 더해서 곱해도 22. 거기에 1을 더. 아, 그러면 14, 28에다가 이것도 아니잖아. 일관성도 없는데 이거는.
일관성이 있어.
있다고?
있어.
이거 3, 8에 24, 86에 48. 아니면 8, 8, 9, 7, 6, 9, 54잖아? 이게 무슨 일관성이 있지? 3, 6, 얘를 다 더하나? 이거는 멘사만 풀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내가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니니까 못 풀어도 창피한 건 아니다, 그지?
그치, 멘사를 들어갈 영재들이 <laughs> 푸는 문제라는 거지.
주변에 멘사 없냐? 이거 풀어보라고 시켜보게? 아, 이게 무슨 일관성도 없고 뭘 더해도 답도 안 나오고 16, 25, 32. 아니, 뭐 없구만. 9, 45에다가 76에 42. 정답! 43?
땡!